사원은 사장님의 첫사랑을 듣고 싶어하지 제 첫사랑은 궁금하지도 않음.
제 첫사랑이요?
그러니까 사장님 첫사랑.
아, 근데 제 연애사는 정말 텅 빈 백지장 같은 거라서 뭐 이야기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게 없는데요. 아, 근데 호감을 가졌던, 그러니까 첫사랑이 정확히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호감 가진 상대는 있었는데 제가 고백을 안 해가지고 상대방도 저한테 호감이 없어 보였고.
유유.
유유.
안쓰럽.
호감과 사랑은 달라요?
그렇대.
어떻게 다릅니까?
원래 호감 발전해서 좋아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어떻게 다릅니까? 설마 막 밤새도록 그 사람만 떠올리고 막 이런 거면 아직 없어요. 기준을 말씀하시면 제가 생각해봐서 제 첫사랑이 누군지 한번 생각해볼게요. 아직 첫사랑은 없는 걸로 하죠.
없다고 하지만 있는 거다.
22살인데 첫사랑이 없다니 좀 슬픈데.
죄송합니다.
이제 딱 사장님은 첫사랑이 어떻게 되세요? 하면 제가 제 첫사랑이요? 아직 만나지 못했어요.
컴퓨터요.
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게 낫나?
막연히 사귀었으면 좋겠다는 호감 아니에요? 이런 걸 좀 연애 고수들이 말해야 되는데 연애 초보한테 물어보셔봤자 답은 없어요. 초보도 아니지. 나는 얼랭이야, 얼랭.
초보도 아니야. <laughs> 원래 이야?
브론즈도 아니고 얼랭이다.
첫사랑 이누야샤 아님.
뭐 이누야샤야. 저 이누야샤 별로 안 좋아했어. 다들 사랑을 겪어보셨나봐요.
그런가 봐요. 17살인데.
호감 가진 분이요? 아, 근데 정말 호감이었어요. 아, 저는 성격이 아니라 외모로만.
흑역사.
성격을 보고 사귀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성격을 안 보는 건 아닌데, 그냥 그 정도로 성격이 막 좋은 사람을 본 적이 없음. 아, 존나 슬프네. <laughs> 내 인생 어떻게 살아올 거냐. 아, 근데 저 의외로 호감 가진 상대를 외모를 보고 가지긴 했는데 외모의 기준이 높진 않은데. 진짜임.
예선.
<laughs> 예선이 중요. 예선이 아니라 서류 전형 아닙니까? 거의 예선도 아닌데 그 사람은 예선 뛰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저 별로 안 까다롭다고 생각하는데. 진짠데.
저는 한 30대 될 때까지 연애 한번 못할 것 같은데.
슬프다.
고딩 때부터 들었던 생각이 진짜. 제가 누군가한테 작업 걸 성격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제가 지금까지 호감 있는 상대한테 작업을 받아본 적도 없어서 그냥 이렇게 치여서 살아가다가 어느샌가 30대가 될 것 같아요. 대학교 다시 가면 가능하다고요? 저 대학교에서 진짜 농담 한 번도 안 하고 동아리 생활 제외하고 이제 과 전공 수업 제외하고 일말의 접점도 없는데요, 다른 사람들이랑. 근데 지금 복학하면 동아리도 없고 그것도 없을 텐데 과 동기들도 없을 텐데. 외모 기준이요? 아, 외모 기준이요? 외모 기준 진짜 정말 안 높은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진짜 외모 기준은 안 높아요. 그냥 보는 순간 제가 호감이 들면 되는데 그 호감이 꼭 예쁘다나 뭐 그런 쪽은 아니에요. 잘생겼다 이런 쪽은 아니에요. 귀엽다도 가능하고 연예인을 잘 몰라서 예를 들 수가 없습니다. 딱 봤을 때 저는 호감이다, 비호감까지는 없고 그냥 호감이다, 호감이 아니다가 그냥 딱 보면 나오는데 얼굴은.
어, 그럼 힐딱이는 호감?
이거 대답해야 됩니까? 대답해야.
Delay 오졌다, delay 오졌다, delay 오졌어. Delay 오졌다. 인생.
아니, delay가 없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좀 당황했는데.
Delay 오졌다.
아,
힐러 파업이요.
호감입니다, 호감. 파업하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호감이셨구나.
아, 진짜.
깔깔.
거시기도 호감입니다. 불독은 호감이 아닙니다. 아, 근데 사람으로 예를 들기가 뭐한 게 제가 연예인을 딱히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도 호감이죠, 당연히. 하지.
하지요, 갑 아니야. 저번에 엄청 높은 순위 아니었나?
너무한다.
좀 질문 좀 바꿔봐요. 할 말이 없잖아, 솔직히 사장님은 저거에 대해서.
할 말 많은데요?
하세요, 그러면.
근데 제 호감의 기준은 정말 낮은 편인데.
같이 구정주호인 사람도 호감이 아닌, 엎드려 맞는 호감인데, 엎드려 맞는 호감인데, 호감 기준이 낮대.
호감이라고 그랬잖아!
심으로.
아, 근데 나도 연애하면 정말 잘해줄 것 같은데 상대가 없다. 제가 연애하면 거시기한테 하는 것만큼 해드림.
화이팅.
아, 뭔 말 할 때마다 비웃었어. 상처받았다.
상처받았음?
이응.
그래서요.
그 다음에 뒤에 깔깔이 붙겠지.
껄껄.
에, 한우 주면 좋은 애인 아닌가요? 만날 때마다 한우를 주면은 그봐 한우 주는 연애라니 너무 좋잖아라고 하시잖아.
<laughs> 껄껄.
오늘은 살치살 먹자고 살치살 먹고 내일은 등심 어때고 등심 먹고 모레는 등심 먹었으니까 우리 안심 먹을까 하고 안심 먹고
아니, 고기만 드세요?
거식인 고기만 먹어요.
아, 인정합니다. <laughs> 만날 때마다 반갑다고 하는.
하긴 이렇게 방구석에 처박혀 있는데 연애를 시작하는 것도 신기하지. 연애하려면 일단 밖에 나가야겠죠.
챌린저스 하느라 밖에 나갔잖아요.
아니 챌린저스가 밖에 나간 게 아니라 그거는 오지엔가 집을 이동했을 뿐이고요. 제가 춤추는 걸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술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라서 뭐 클럽이나 이런 데 갈 일도 없었고 친구가 예전에 클럽 같이 가보자고 했는데
애도. 아니, 굳이 그렇게 만나야 그렇게 되는 게 아닌데.
아 죄송 연애 경험이 없어서요.
죄송합니다. 솔직히 처음 사람 몇 대면을 만나는 게 제일 부담스럽지 않나.
<laughs> 동호회?
동호회.
아 근데 뭔가 어쨌든 활동을 해야 만날 기회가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냥 트위터에서 활동하면 만나지 않을까요?
트위터에서요?
이응, 이응.
트위터에서 활동했을 때 만난 상대랑 실제로 만나는 것도 되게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호감이요?
어, 첫 호감은 중학교, 그냥 정말 근데 호감인데, 그거는?
내가 몇 살, 몇 살?
중3? 중2?
중3이면 사장님 나이 기준으로 몇 살이지?
중, 중2로 합시다, 중2. 중2인 것 같아.
13살?
중2, 13살, 13살.
14살? 13살? 헐.
근데 정말 호감이었어요. 그러니까 고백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친하게 지내고 싶다.
그래서 친하게 지냈습니까?
아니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좀 인기가 많았으면 친하게 지낼 수 있지 않았을까? 마지막 호감은요. 마지막 호감은 실제로 보고 호감을, 그러니까 실제로 본 호감은 언제지? 고등학교 1학년? 어, 존나 옛날인데.
개 옛날인데? 실제 사람 호감인가?
아니, 실제로 그러니까 내 쌍에서 본 호감은 따로 있죠.
내 쌍에 내적 친분은 맞죠?
근데 내 쌍에 내적 친구는 많잖아요.
<laughs> 랜선 호감.
근데 랜선 호감은 많잖아요.
인정.
열심히 제가 트위터로 내적 친분 찾고, 그러니까 쌓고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랜선 호감은 되게 간단하지 않나요? 애초에 사람을 대할 때 실제로 봐야 알 수 있는 게 있잖아요. 랜선으로 봐야 알 수 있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연애를 하려면 실제로 보면서 연애해야지 랜선 연애를 하진 않잖아요. 물론 랜선 연애도 있긴 한데 사이버 연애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말하는 연애가 사이버 연애는 아니니까.
<laughs>
근데 랜선 연애하시는 분 생각보다 많아요. 저 와우 있을 때 랜선 연애만 3번 봤는데.
많아요.
음,
매우 많고 매우 병크를 많이 터뜨리지.
음. 실제로 만나자마자 깨지는 경우도 있고.
<laughs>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뭐야? 연인이 생기면 하고 싶은 거요?
딱히 없는데. 상대방이 원하는 거? 거시기 소개시켜주기?
상태가?
난 나중에 연애에도 문제일 것 같아. 여러분들 연애 경험이 아예 없는 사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연애 브론즈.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답답하지 않으시겠어요?
답답한 건 답답한 건데 처음이면 좋지 않은? 상태가?
그런가?
그렇지 않아요?
아, 생각해보니까 얼링이라고 놓고 보면은 막상 배치를 쳤는데 브론즈가 아니라 금화일 수도 있겠네요.
이응 이응. 그럴 확률은
적겠지. <laughs> 우버 처음 봤는데 배치 보고 금화갈 확률이랑 똑같겠지 뭐. 아, 근데 타고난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연애를 타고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애초에 연애를 잘한다와 못한다가 있나? 잘하는 사람이 연애를 이미 해봤, 그쵸, 선수죠, 선수. 연애 근데 선수와 허접의 차이가 뭐예요? 사원님 생각하기에 연애 선수와 허접의 차이는 뭡니까?
그냥 눈새냐 눈새가 아니냐 차이 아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눈새와 눈새가 아니다. 내가 눈치가 좋은 편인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거시기의 기분은 눈빛만 보고도 잘 알지만 대하는 태도가 달라요? 잘 속이는 게 연애 잘하는 거면 좀 슬픈데요. 아, 거시기와 연애하면 됩니까? 동물학대로 잡혀가지 않을까요? 연애 못 해본 사람은 말하는 게 <laughs> 재미없어.
근데 사람이랑 대화할 때 그 사람이 어느 기분인지 알면은 대충 그래도 평탄 치지 않을까?
그러니까 상대방이 화났는데 혼자 좋다고 낄낄거리면은 차이겠죠? <laughs> 기잡은 뭐예요, 기잡. 뭔가 전문 용어가 나오고 있어.
아, 뭔지는 알아요, 저도 그게. 근데 그게 왜 채팅창에 나오냐 이거죠. 리얼 고급 용어 나와서 당황함. 결론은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는 거구나. 근데 전 연애하면 밀당은 못할 것 같아요. 애초에 밀당이 되게 어려운 스킬 아닙니까? 마치 제가 거시기를 대하는 태도에 밀당이 없듯이
<laughs>
연애에도 그렇게 될 것 같다. 그럼 연애의 초보겠지? 근데 밀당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거시기처럼 하면 돼요? 뭔가 사랑에 대한 심도 높은 토론을 하는데 내가 얼랭이라고 생각해보면은 여기서 떠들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 밀당을 안 하면 재미가 없다. 밀당이 예를 들면 어느 거예요? 그러니까 당기는 건 알겠는데 밀어대는 게 예를 들어 어떤 거예요? 아, 잠깐만.
튕기는 거? 와, 거시기 디테일 똑같다, 진짜.
튕긴다고? 밀당을 안 하면 재미가 없다.
근데 또 밀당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대표적인 게 그거 아니에요? 그 뭐냐, 카톡 왔는데 안 읽고 계속 뻐기는 거 그거 아님? 밀어내는 게? 그거 아닌가? 그걸로 알고 있는데?
카톡 왔는데 안 읽고 뻐기는 거요?
알고 있으면서 안 읽는 거.
잔인하다. 그걸 당한 사람을 주변에서 봐서 그런지 카톡 하나에 웃고 우는 사람을 봐서 그런지 너무 슬픈데? 근데 그런 거는 사실 그러니까 밀고 당기려고 하는 거라기보단 상대방의 반응이 좀 궁금해서 그러는 건가? 아닌가? 정말 밀고 당기는 거에 목적이 있는 건가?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사장님의 연상연하? 동갑?
전 개인적으로 동갑은 동갑으로 안 보여가지고.
음,
글쎄요, 생각해본 적은 없는데. 지난번에도 말하지 않았나? 나이 상관없이 어른스러운 사람. 거시기 등딱지에 설렐 때요? 지금도 보면 설레는데. 저거 좀 설레지 않아요?
상태가.
사실 지금도 방송하면서 거시기 꼬리를 좀 괴롭히고 싶은데 참고 있거든요. 쓰다듬는 거 싫어해요.
사실 거시기 터치하는 거 별로 안 좋아. 제가 터치하는 거예요. 거시기 되게 뭔가 하찮아 보인다. 뭔가 하찮은 게 설레지 않나요?
상태가?
아, 하찮은 건 하찮은 것만의 매력이 있어. 사실 제가 거시기 좋아하는 건 약간 좀 댕청미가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별로 댕청미를 좋아하지 않아요.